안녕하세요. CARTVNEWS 민준식입니다. 오늘 제가 구경해 볼 차는요, 모닝입니다. 앞모양이 좀 많이 바뀌었나요? 신형 모닝, 근데 full change 모델은 아니고 또다시 페이스리프트를 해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 새로 바뀐 모닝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자, 모닝 구경 한번 해보실까요? 벌써 몇 번째 페이스리프트인가요? 뭐 사고를 우렸네, 뭐 사고를 다 우려가지고 우려낼 것도 없네, 뭐 그런 얘기까지 들을 정도로 많이 페이스리프트 계속 부분 변경을 하면서 지금 생명 연장을 하고 있는 모닝인데요. 보시면은 디자인이 꽤 fresh합니다. 일단 그 기아의 그 디자인 언어, 새 디자인 언어가 지금 그대로 좀 녹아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그 vertical line, 아니 horizontal line이죠. 가로로 이렇게 길게 이어져 있고, 그리고 헤드램프 부분에 이렇게 세로로, 네, vertical로 이렇게 서 있는 vertical 헤드램프, 뭐 star map, signature light, 뭐 등등등, 그 디자인 언어 Opposite United, 그 반대편 상반된 곳에서 오는 라인들, 이런 것들이 합쳐져 가지고 하나의 united, unity를 만들어내는 복잡한 설명, 이런 것까지 다 잘 어우러져 있는 완성도 높은 디자인으로 다시 왔어요. 뒷모습도 그렇고요. 이제 이렇게 얇게 이어지는 빨간색 tail lamp. 근데 이제 이게 페이스리프트의 한계상 원래 그 자리에 이렇게 두툼하게 tail lamp가 있었죠. 그 두툼한 tail lamp를 얇게 만들 수는 없겠죠. 금형을 다시 짜지 않는 이상. 그래서 이렇게 얇은 lighting만 효과만 주고 기존 그 tail lamp 스타일을 그대로 그 housing 박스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디테일한 부분에 change를 주어서 이제 좀 fresh한 디자인을 만들어냈는데 완성도가 꽤 높아 보이고요. 실내를 보시면은 얘는 브라운색 가죽, 인조 가죽 인테리어에 지금 보시면은 네, 이렇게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레벨 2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지금 적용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Powertrain의 변화는 없고요. 이런 이제 세세한 변화, 편의 장비 이런 게 개선됐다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고요. 차급이 차급인지라, 예, 보시다시피 네, 예, 플라스틱 일색이고, 그렇지만 이 문을 닫을 때도 경차답지 않게 이렇게 퉁 하고 닫히는 부분, 이런 부분이 참 괜찮고요.
자, 모닝은 또 밴 모델이 있죠. 밴 모델도 이번에 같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 의자, 뒤 시트를 완전히 탈거하고 짐칸으로 만들어서 이제 나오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법규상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유리가 부산되지 않도록 이제 바를 달은 거, 이런 것도 이제 차이점이 되겠고요. 2인승 밴입니다. 그리고 기아 픽업 라운지, 여기도 이제 빨간색 모닝이 이게 전시가 돼 있네요. 우리나라에서 거의 유일하게 남은 이제 경 해치백, 경차, 경승용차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지금 쉐보레 스파크는 없어졌고, 그리고 현대는 지금 캐스퍼, SUV인 캐스퍼를 내놓고 있죠. 이제 제원을 보면은 이제 1.0 가솔린 엔진 똑같습니다. 3기통 엔진이 들어가고요. 76마력짜리 998cc 3기통 엔진이 들어가고, 복합연비 15.1, 14인치가 15.1, 그리고 16인치가 14.7 나옵니다. 네, 지금 여기 전시되어 있는 전시차의 경우 복합연비가 14.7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16인치 휠이 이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이지요. 근데 같은 16인치 휠을 장착한, 17인치 휠을 장착한 아반떼의 복합연비가 제가 알기로는 14.9예요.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아반떼보다도 연비가 떨어지죠. 아니, 경차인데 경차의 그 유일한 메리트가 정말 뛰어난 연비 아닌가요? 근데 얘는 왜 연비가 이 모양이죠? 여러 가지를 좀 복합적으로 생각을 해보는데, 일단 경차의 엔진 파워가 약하다 보니까는 그 연비를 테스트하는 그 연비 사이클을 돌렸을 때 엔진이 더 힘을 많이 쓰기 때문에 기름을 더 많이 먹는다, 이렇게도 좀 분석이 될 수가 있고, 또 한 가지는요, 변속기입니다. 이 모닝의 자동 변속기가요, 예전부터 쓰였던 4단 자동 변속기가 좀 들어가 있거든요. 이 4단 자동 변속기는 요즘에 그 빠릿빠릿한 다단화 변속기와는 달리 슬립이 많고 동력 전달 효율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연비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모닝에 이제 아주 많은 다양한 편의 장비가 들어오고 이제 NVH가 개선되고 탈만해지고 좋아졌는데요. 이 변속기 powertrain 부분에서 이 변속기 부분이 참 아킬레스건이거든요. 이거 아반떼에 쓰였던 IVT 그 무단 변속기로 바꾸면 어떨까 하는 <laughs> 제안을 드립니다. 이것만 바꿔줘도 아마 연비가 굉장히 좋아질 것이라고 좀 확신을 하거든요. 제가 무단 변속기는 좋아하지 않지만 이 무단 변속기만큼 효율과 전달 효율과 그 성능을 끌어내는데 적당한 게 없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무단 변속기가 좀 적용이 됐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신형 모닝, 사고를 우릴 대로 우려서 뭐 더 뭘 우리냐 할 정도로 <laughs> 많이 <laughs> 이제 디자인 변화를 거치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또 페이스리프트가 됐습니다. 가격이 1600만 원까지 올라버렸고, 그리고 이제 그에 걸맞게 이제 많은 편의 장비, 심지어 그 반자율 주행까지 들어가는 그런 편의 장비까지 들어가는 그 과감한 변화를 꽤 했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powertrain의 efficiency, 그러니까 연비와 효율성에 있어서 경차답지 않음, 그런 부분은 참 두고두고 아쉬움으로 남거든요. 그래서 기왕 앞으로 이제 페이스리프트를 또 할 거면은 이번에는 변속기 쪽을 좀 만져봤으면 어떨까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좀 경차는 경차다워야죠. 연비가 좀 좋아지고, 그리고 달리면서 더 경쾌하게 달릴 수 있는 powertrain 쪽에 개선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신형 모닝 리뷰를 마치겠습니다.